루루의 장난감 나라.
Trick or treat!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할로윈 날이라고! <laughs> 바보 같은 인간들! 진짜 괴물인 우리가 골라줘야지! 어디 보자. 누굴 먼저 골라줄까? 아, 저기 알빵에 보이는 애들이 모여있어! 이리 오너라! Trick or treat! 과자를 내놓지 않으면 장난칠 거야! 잔뜩 내놔! 내놔도 장난칠 거지만! 어때? 무섭지? 우와, 완전 귀엽다! 에? 얘네 분장도 제법 공들였는데 털을 온몸에 꼼꼼하게 붙였네. 그러게. 분장이 아니라규. 우린 무시무시한 괴물이라규. 에이, 여기 이렇게 털이 떨어져 있는데? 우리 거 아니거든. 그래? 근데 어쩐지 물을 묻히면 떨어져 나갈 것 같은데 그 털. 으악! 무슨 끔찍한 말이야! 우리 LOL 퍼지펫은 물에 닿으면 털이 사라진다고! 이 악마! 귀신! 괴물! 아니, 언제 너희가 괴물이라며! 으아! 인간들 진짜 싫어! 야, 어디가! 털을 벗으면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고 가야지!
엄청 빨리 달아나 버렸네.
그럼 여기서 문제! 친구들! 오늘 등장한 LOL 퍼지펫 아가들은 괴물 분장을 하느라 털로 온몸을 감싸고 있었는데 과연 여기 있는 펫들 중 누구일지 알아보겠어? 다들 귀엽네. 어려운데 이거. 어? 난 알겠다. 진짜? 나도 알려줘. 아무래도 하리는 전혀 모르겠나 보네. 루루팡 친구들이 하리에게 댓글로 정답을 알려줘.
그럼 할로윈 다들 즐겁게 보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약속!